저기, 물감 좀 빌려줄래? 내 것도 별로 없어. 미안. 혹시 물감 빌려줄 수 있어?
아니, 나도 써야 돼.
어? 나 두 개 있으니까 한 개 더 줄게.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. 실수로 인해 사고를 당한 아이는 큰 상처를 가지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아이에게 더 큰 상처는 타인의 시선에 의한 상처였습니다. 우리가 그 아이의 내민 손길을 잡아준다면 아이는 상처를 지울 수 있습니다. 상처를 지워주세요. 우리 함께.